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일. 숏 물량이 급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인정하고 숏을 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숏 물량이 어, 매우 많이 증가하였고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숏 물량이 증가할 경우에는, 어, 계속해서 증가할 경우에는, 어, 숏 스퀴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숏 물량을 청산시키기 위한 숏 스퀴즈가 나올 수도 있음. 오늘 새벽까지 사십삼 케이를 지켜준다면, 지금 사십삼 케이가 살짝 깨진 모습인데, 어, 계속 이 부분에서 논다면 숏 스퀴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숏 스퀴즈가 뭐냐면, 어, 숏 물량을 청산시키기 위한 갑작스러운 롱 빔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숏이 계속 늘 경우에는 롱 빔이 쭉 나올 수도 있으니까 숏을 잡으신 분들은 살짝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괜찮은 반등이 어쨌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엔 삼십구, 사십 케이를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 가지의 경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까지 사십삼 케이를 지켜줄 경우에, 어, 이 여기를 버티고 지금 쭉 노란색 경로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까지 여기를 버티고 쭉 올라가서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숏을 잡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오늘 새벽까지 사십삼 케이를 지켜준다면 단기적으로 롱을 들어가서 반등을 먹은 후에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숏을 잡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망치 표시가 숏이고 로켓 표시가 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오늘 새벽까지도 지켜준다면 여기서도, 어, 로켓 표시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일 번 표시에서 여기서 롱을 잠깐 잡을 예정이다. 그 다음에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숏을 잡을 예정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경로, 아, 하늘색 경로입니다. 여기서, 어, 사십삼 케이를 지켜주지 못하고 사십일 케이에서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십일 케이까지 간다면 저는 여기서 숏을 잡을 예정이고요. 아, 롱을 잡을 예정이고요. 사십일 케이에서 롱을 잡을 예정이고 여기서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마찬가지로 숏을 잡는, 어, 그런 방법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경로도 만약에 지켜주지 못하더라도, 어, 지켜보다가 사십일 케이에서 롱을 잡은 다음에 여기서 사천 불, 오천 불의 반등을 먹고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숏을 잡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경로입니다. 보라색 경로입니다. 사십일 케이도 지켜주지 못하고 곧바로 삼십팔, 삼십구 케이까지 빠진다면 그, 거기서도 롱을 잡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롱을 잡은 다음에 쭉 괜찮은 반등을 먹고 여기서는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숏을 잡지 않습니다. 왜냐면 깊숙이 빠졌다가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다 언제 그냥 쭉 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중간에 역추세 매매로 숏을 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세 번, 이 세 개의 경로를 한번 봐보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정리하자면 근데 중요 포인트가 뭐냐면 괜찮은 반등이 한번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반등을 먹을 것이고 사십오 점 오 케이는 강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한번 숏을 잡아볼 예정이다.
대신에 어, 세 번째 경로에 삼십팔, 삼십구 케이까지 빠졌다가 올라갈 경우에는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숏을 잡지 않는다. 이 세 가지 경로 파악하시고 개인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